DHGM이 수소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수돗물이 수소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수돗물은 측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DHGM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DHGM을 떨어뜨리고 잘 섞은 후 수소를 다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수소가 측정이 되고 있고 200ppb를 넘어섰습니다. 수소는 거의 300ppb까지 나왔고 이제 300ppb는 0.3ppm을 의미합니다. 이제 0.32까지 측정이 됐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. 그럼 이 DHGM을 떨어뜨린 물에 대해서 산화 환원 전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DHGM의 산화 환원 전위는 마이너스 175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로써 일반 수돗물도 DHGM을 떨어뜨리면 이제 환원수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